안녕하세요. 오늘 그대안의 음악여행은 스페인 노래만을 모아서 어, 다섯 번째 시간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곡들은 어, 영화나 연극 그리고 오페라 등에서 어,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스페인 노래들로 골라봤습니다. 미국 영화 중에 once upon a time in america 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삽입곡으로 스페인 노래 가 하나 소개됩니다. 가 영화음악의 거장 엔리오 모리코네 가 스페인의 가곡이라고 할수 있죠. 아마폴라를 섹스폰 연주곡으로 편곡을 해서 영화의 삽입곡으로 쓰게 됩니다. <목소리> 이 곡이 삽입된 영화 Once Upon a Time in America는 어, 뒷골목의 네 소년이 암흑가의 보수로 성장하는 과정을 그린 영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화음악의 거장 엔리오 어, 모리콘에는 어, 여주인공이 에, 등장하는 장면의 에, 배경음악으로 어, 이 스페인 노래 아마폴라를 어, 썼습니다. 스페인 북부지방에 가면 팜플로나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 태생으로 유명한 사라사테라는 스페인 음악가가 있는데 이분이 작곡한 바이올린 연주곡이 연주하기가 꽤 어려웠던 것으로 어, 정평이 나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곡이 독일에 건너가서 독일 사람들한테 굉장히 호평을 받아서 역으로 지고이네르바이센이라고 제목까지 붙어서 스페인으로 다시 역수입이 됐다고 알려진 곡을 오늘 두 번째 곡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스페인에서는 집시의 아리아라는 제목으로 발표가 아, 되었다고 합니다. 방금 들으신 지고 이네르바이센 집시의 아리아는 원래 바이올린 연주곡으로 들으면 굉장히 길고 난해한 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곡을 제임스 라스트 악단의 제임스 라스트가 팝 뮤직 버전으로 아주 경쾌한 리듬으로 편곡하여 발표한 곡으로 골라봤습니다. 홍콩 영화 중에 양가위 감독의 아비정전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흥행에는 참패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한 장면이 대중의 시선을 끌게 되죠. 고인이 된 장구경이 거울 앞에서 팬티바람으로 춤을 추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 장면에 스페인의 음악가 하비에리 쿠가시 이 만보 버전으로 편곡을 한 마리아 엘레나라는 곡이 이 사비리. 스페인 영화 중에 까마귀 기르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에, 삽입곡으로 어, 스페인의 혼혈 가수 자네트라는 가수가 아, Por que te a s 왜 가는 거니? 라는 제목의 에, 노래를 에, 부르게 됩니다. 아, 스페인 노래 Por que te a s 왜 가는 거니? 들어보시겠습니다. Meu amor se for you 방금 들으신 자네트의 포르케테바스는 스페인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에서 굉장한 히트를 거두게 됩니다. 이렇게 되자 한국의 가수 하나가 이 노래를 번안해서 부르게 됩니다. 한국에 소개된 노래의 제목은 생각이라고 번안이 돼 있고 이 노래를 부른 가수는. 과거에 한때 가요제에 출전하는 등 가수 경력이 있는 탤런트 김보연 씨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보연의 생각이라는 곡도 알고 보면 원곡이 스페인 곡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페인 영화 달의 아들이라는 작품의 주제곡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조수미 씨가 취입을 해서 한국에서도 난 익은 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Bye. be 스페인 대중가요로서도 상당한 인기를 누렸던 달의 아들 이호데라 루나 아 조수미 씨의 목소리로 들어 보셨습니다 오늘은 어, 영화 연극 오페라 등에서 접할 수 있는 스페인 노래를 위주로 해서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 좋은 곡으로 어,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